추진력이, 저 사람을 내가 살려야 되겠다. 내가 저 사람을 정말 섬겨야 되겠다. 내가 사랑해야 되겠다. 이렇게 딱 되잖아요. 그러면 각인력이 되어지고 그 다음에 그 말이 이렇게 끌려가는 거야. 아이고 내가 그래서 아유 저 사람을 내가 아 진짜 그거라니까. 그리고 그 다음에 그 말이 추진력이 되어지고 그 다음에 성취력이 되어지는 거야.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아 저 사람을 내가 나는 사랑 못해. 그러나 예수 사랑으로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하겠다. 여러분 사랑은 사랑의 영원성, 사랑의 이대성, 사랑의 완전성, 영원히 남는 게 사랑인데 까짓 거 사랑해보자고요.
아멘.
정말. 아 그것이 속사람이고 그것이 내면에 영원히 남는 일이고 하나님의 음성이고 하나님의 본질이고 이 사랑이, 그래서 모든 것을 떨어져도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. 어차피 우리가 여기서 사는 인생 안 떨어진 사랑을 하자고요. 안 떨어진. 빨리 한다 그래서 빨리 끝내야지 그래야, 그죠? 음, 십삼 장.